3월의 암송 말씀은 30절이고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29절부터 30절 이렇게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16장 1절부터 쭉 이어지는 내용인데 이걸 다 읽지는 못하겠고요. 29절에 30절 두 절 말씀만 소리내서 합독하십니다. <clears throat> 자, 함께 읽습니다. 소리내서 시작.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아멘. 네. 여러분이 오늘 시간 되실 때 꼭 16장의 말씀을 전체 한번 꼭 읽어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특별히 3월 한 달 동안 암송할 30절의 말씀 한 번 더 우리 보겠습니다. 이날에 시작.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아멘. 네, 말씀이 좀 길지만 말씀 꼭 암송하시기 바랍니다. 레위기 16장에 기록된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정결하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장치를, 다 죄인들이기 때문에 이 죄인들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어요. 마치 여러분 뭐와 똑같냐면 이 기름과 물이 섞이지 못하는 거하고 같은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는 죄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죄가 하나가 될 수 없어요. 그러면 자 보세요. 인간들은 죄인이거든요. 인간들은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하나님은 완전 거룩하신, 흠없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인데 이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창조하셨던 상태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는 이 죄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거는 인간들의 편에서는 자신들의 노력이나 자신들의 의지로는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그 장치를 마련해 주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레위기 16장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 뭐냐? 속죄일이라는 것을 정하시는 거예요. 속죄일. 그래서 이 속죄일이라는 뭐냐? 속죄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정결하게 이 모든 죄가 씻김 받게 되는 그런 과정과 절차를 마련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속죄 제사가 이 속죄일과 속죄 제사가 1년 내내 계속되는 게 아니라 1년의 삶 중에서 한 그 절기, 한 그 마치 정한 날처럼 정해주는 겁니다. 그럼 이 속죄일이 되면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예수님 당시도 마찬가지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남자들, 장정들은 다 예루살렘으로 가야 돼요. 그게 유월절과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속죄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속죄제사. 이거에 참여해야 돼요. 그래야 이례적으로 1년씩 또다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정결함의 은혜를 가지고 다시 또 살아가다가 또 속죄일이 되면 또 가서 그 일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정결함을 받으면 그것이 계속 유효되는 게 아니라 단시간적 1년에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문제는 뭐냐면 이 속죄제사가 굉장히 까다롭다는 겁니다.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속죄제사는 누가 드려야 되느냐? 이건 내가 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를 씻김받는 정결의 제사를 드려달라고 하는 그 제물만 갖다가 돼요. 그러면 그 제물을 가져다가 대제사장이, 제사장 중에서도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들어가요. 이 속죄일만 어딜 들어가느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 성막 있잖아요. 성전. 이 성전 중에서도 휘장으로 가려진 가장 깊은 가장 안쪽에 있는 게 뭡니까? 지성소, 지성소. 지성소 안에는 뭐가 모셔져 있죠? 하나님의 법궤가 모셔져 있어요. 향단이 마련되어져 있고 법궤가 모셔져 있고 거기에는 속죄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거기를 들어가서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속죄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요, 보통 까다로운 게 아니에요. 보통 두려운 일이 아니에요. 제사장도 인간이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간다는 일이 목숨을 걸어요. 목숨을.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어? 이 죄의 문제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나가기에 정말 걸림돌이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규례를 따라서 대제사장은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 정결 예식을 해야 돼요. 정결의 제사를 드려야 돼요. 그래서 대제사장은 어떤 제물을 드려야 되냐면 수송아지를 드려야 돼요. 제일 비싼 거죠. 수송아지를 드립니다. 그리고 향로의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가득 이 향로에다가 담아가지고 곱게 간 향을 들고 두 손에 들고 휘장한 지성소로 들어가요. 그래서 그곳에 있는 향단에 이제 분향을 하는 겁니다. 향을 피우는 겁니다. 그 향의 연기가 속죄소 위에 가득 가려지도록 향을 지성소 안에 피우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이 대제사장이 죽지를 않아요. 여기에 만약에 어떤 흠이 있거나 온전하게 하나님이 행하시라고 하는 대로 하지 않았을 때는 이 제사를 집례하러 들어갔던 대제사장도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아요. 응? 그래서 이 제사장이 만약에 그 안에서 지성소 안에 들어가면 이 지성소는 일반 사람은 감히 들어갈 수 없습니다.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대제사장은 허리에다가 구슬을 달고 그리고 허리에 끈을 바깥으로 연결해 놓고 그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만약에 사고가 나서 그 자리에서 죽으면 어떡하냐? 그 줄을 잡아가지고 끌어야 돼. 시체를 끌어내야 돼. 여러분, 이렇게 두려운 곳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간다는 일이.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그렇게 하고 나면 이 이제 제사장이 백성을 위한 속죄 제물로 염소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속죄소 위에 또 속죄소 앞에 뿌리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 성경 한번 보실래요? 16절 한번 보세요. 16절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시작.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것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이것은 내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속죄소 그리고 그 회막을 위해서, 그것이 거룩해지기 위해서 지금 먼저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 대제사장이 지성소에서 나오기까지 백성들은 누구든지 그 회막 안에 들어갈 수가 있고 그곳에 있지를 못해요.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나와서 여호와 이 제단, 번제단을 위해서 속죄하기 위해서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제단 귀퉁이의 그 뿔들에게 이렇게 바릅니다. 그리고 그 피를 손가락으로 7번을 뿌려서 제단을 정결하게 하는 일을 먼저 해야 됩니다. 이렇게 지성소 앞 해단 제단을 위한 속죄 규례를 마친 후에는 이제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는 의례를 이제 행하게 되는 거죠. 이게 보통 복잡하고 까다로운 게 아니에요. 21절, 22절에 이제 그런 내용이 있어요. 자, 오늘 제가 6시까지 말씀을 딱 전할 건데 21절, 22절 읽어봐요. 시작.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넣을지니라. 아멘. 염소 두 마리를 제물로 드리게 되는데 이 염소 두 마리를 제비를 뽑습니다. 그래서 먼저 뽑힌 그 염소에게는 어떻게 하느냐? 백성들의 모든 죄, 모든 불의 이런 것들을 그 염소에게 다 맡기는 거예요. 그 죄에 다 전가를 시킨다. 이거 네가 다 모든 걸 짊어졌다. 그래서 이 염소를 죄인들의 모든 불의를 다 짊어졌다라고 하는 이 염소를 데리고서 깊은 광야로 끌고 가요. 돌아올 수 없는 광야. 그리고 그곳에다가 염소를 풀어놓고 오는 거예요.
이 염소를 26절에도 그렇게 말씀을 기록이 되고 있는데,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는 그의 염소 옷을 빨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뽑힌 이 염소는 그 머리에다가 안수하면서 죄인들의 모든 죄를 다 전가시켜서 아사셀을 위해서 보낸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사셀. 그리고 나머지 또 한 마리의 염소는 이제 잡아서 이제 속죄의 제물로 다시 드리면서 속죄 제사를 드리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건 뭐냐면 모든 죄를 이 염소에다가 다 전가시킨다는 거예요. 이 염소는 아사셀을 위하여 드려진 염소는 모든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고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간다. 이게 여러분 뭐냐면 대속이에요. 대속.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간다. 자, 여러분, 이런 속죄 제사를 통해서 이제 제사가 끝나고 나면 사람들은 자신들이 입었던 옷을 다 빨고 다시 깨끗하게 정결한 옷으로 입고, 그렇게 해야 정결 예식의 과정들이 맞춰지는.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속죄 제사, 이걸 1년에 한 번씩 가서 계속 해야 돼요. 두려운 마음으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속죄의 제물, 아사셀을 위하여 그리고 모든 죄인들을 위하여 대신 대속의 제물로 죽어가신 그 완전한 제물이 바로 예수님이 되셨다. 어디서? 십자가에서. 할렐루야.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대속하여 죽으셨다는 그 십자가의 죽음은, 그럼 예수님의 죽음은 무엇 때문이냐? 이제 답이 나오는 거예요. 뭐 때문이에요? 내 죄 때문이에요. 내 죄를 어떻게 하시기 위해서? 대속하여 모든 내 죄의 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히브리서 10장 9절에 보니까 이 성막 안에 성소와 지성소를 이렇게 가리고 있었던 휘장이 쫙 하고 찢어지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죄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막혔던 것, 이것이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어떻게 된 겁니까? 해결된 거예요. 열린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대속의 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젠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아닌 담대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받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대속의 제물이 되신 거예요. 완전한 속죄의 제사. 그래서 이거는요, 매년 반복되지 않아도 돼요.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그 생명을 받기만 하면 오늘 우리들처럼 언제든지 주님 앞에 나와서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는 영광을 누리게 됐다. 오늘 이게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은혜의 모습이다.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자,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그 은혜, 그 십자가의 은총, 대속의 제물 되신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감사하며 3월 한 달 동안 특별히 사순절이 계속되는데 주님의 크신 사랑 묵상하고 영광 돌리는 그런 승리하는 한 달 되시기를, 감사하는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